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한국은 왜 간첩보다도 죄 없는 여인들을 더 두려워하나 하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한국은 충북동지회라는 간첩단을 검거합니다. 그 간첩들은 북한의 지령을 받고 활동했다는 자백도 했고 증거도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간첩들에 대한 재판은 일 심까지 가는데 이 년 오 개월을 질질 끌었습니다. 그런데다 구속기간 만료라며 풀어주어서 그 이 년 오 개월 동안을 자유로운 활동을 하도록끔 해주었습니다. 체포한 간첩은 이 년, 이 년 오 개월이나 질질 끌면서 풀어주었던 자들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고 사오십 일간을 구속했던 자들입니다. 한국의 사법부는 분명히 한국 편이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일 심에서는 그 간첩들에게 십이 년형이 선고됐었지만 올해 삼월에 열린 이 심에서는 범죄단체 혐의 없음으로 판결이 났고 간첩들에게는 각각 이 년과 오 년형을 확정했습니다. 한국은 법정 자체가 간첩 집단 같습니다. 오늘 내가 이 방송을 하는 이유는 한국의 정치판과 사법부는 국가와 국민을 위한 것이 절대 아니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사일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 탄핵시키기 위한 도구로 낙점이 된 최순실이라는 여인이 영문도 모르고 체포됩니다. 체포된 최순실 씨는 일 년 팔 개월 동안을 본 적도 없는 태블릿 피씨와 또 열다섯 가지 특검 수사 대상 죄목에 시달리다가 일 심을 거쳐 이천이십 년 유월 대법원에서 징역 이십 년에 벌금 이백억, 추징금 칠십억 원의 중형을 선고받고 지금도 복역 중입니다. 아니, 간첩에게는 이 년, 죄 없는 여인에게는 이십 년의 벌금 이백칠십억 원이 말이 됩니까? 그뿐이 아닙니다. 겨우 스물두 살에 불과한 최 씨의 딸 정유라까지 중범죄자 취급을 하면서 외국에 나가 있던 그를 이천십칠 년에 현지 경찰과 짜고서 체포하여 족쇄까지 채워서 끌어다가 감옥에 쳐넣었습니다. 그러고는 두 번에 걸쳐 구속영장까지 청구했었습니다. 한국의 정치가들과 사법부는 어린애까지 딸린 죄 없는 정유라를 박 대통령의 탄핵의 도구로 이용해 먹고는 대학 입학까지 취소시켜서 얼굴을 들고 살 수 없게 빨가벗겨 세상 밖으로 내쳤습니다. 그 당시에 쓰레기 언론들이 박 대통령과 최순실, 정유라를 얼마나 무서운 범죄자로 몰아갔던가를 상상해 보십시오.
사실 박근혜 대통령은 세상에서 제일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를 한 유일한 대통령입니다. 그러나 이 방송에서는 종북 친중 역적들이 박 대통령을 어떻게 탄핵시켜서 감옥에 쳐넣었는가는 더 말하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그 박 전 대통령이 바깥의 공기를 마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종북 친중 역적들이 보수정권 찬탈의 도구로 이용한 최순실은 십 년이 흐른 지금도 감옥에 있습니다. 최순실 씨는 오십육 년생입니다. 아직 감옥에서 십 년을 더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팔십 살입니다. 건강하지 못한 그 여인이 살아서 감옥 밖을 나온다고 누가 장담을 하겠습니까? 감옥 안은 건강한 사람도 폐인이 되는데 몸 아픈 고령의 여인이 도대체 무슨 죄, 죽을 죄를 지었기에 이리도 혹독한 벌을 내리는 겁니까? 최 씨는 그동안 너무 아파서 육 회에 걸쳐서 형집행정지를 요청했으나 모두 기각당했습니다. 그러다가 최 씨의 허리뼈가 완전히 무너져 내려앉아서 운신을 못하게 되자 그제야 올해 삼월 십육일에 겨우 일 개월간 수술 치료를 허락했습니다. 아니, 개나 소나 다 되는 환자의 형집행정지가 왜 최순실이라는 여인에게는 허용이 안 되는 겁니까? 혹시 최순실이가 감옥에서 죽기를 바라는 자들의 고의적인 행동은 아닌 겁니까? 정치가와 법관들이 도대체 왜 간첩도 아닌 최순실이라는 여인을 이토록 두려워하고 미워하며 감옥에서 죽기만을 바라는 것입니까? 국가비밀을 북한에 넘겨준 간첩은 겨우 이 년의 형을 주면서 죄 없는 여인에게는 이십 년을 선고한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최순실이의 죄가 문재인, 이재명의 죄보다 더 크다는 자가 있으면 나와 보십시오. 이따위 더러운 정치판과 사법부를 두고도 한국을 법치국가라고 주절대는 자들은 같은 역적들이 아니면 한심한 바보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나라가 간첩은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합니다. 그런데 휴전국가이며 법치국가라는 한국에선 간첩죄 형량이 겨우 이 년입니다. 그것도 힘없는 간첩은 이 년, 힘 있는 간첩에게는 무죄를 선고하는 한국의 더러운 법정입니다. 그 대신에 아무 죄도 없는 여인들에게는 이십 년, 삼십 년의 형량을 선고하는 법치가 썩은 부끄러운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최순실을 엮었던 태블릿 피씨가 거짓으로 드러났고 또 최씨를 무당과 엮었던 연합뉴스의 더러운 보도도 허위로 밝혀져서 정정보도를 내고 이천만 원을 배상해 주라는 법원의 판결도 나왔는데 왜 아직도 최순실을 옹호하고 있는 겁니까? 결국 최순실이라는 여인은 단순한 여인이 아닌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수십 가지 거짓 죄로 엮어서 탄핵하고 감옥에 보낸 자들이 정체를 까발릴 수 있는 무서운 핵폭탄 같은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 그러니까 그 여인이 제발 감옥에서 죽기를 바라는 자들이 한둘이 아닌 것입니다. 간첩은 보호해주고 애국자는 감옥에서 죽기를 바라는 한국의 정치판과 사법부를 깔고 앉은 종북 친중분자들을 그대로 두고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더는 없습니다. 오늘 저희 방송 마치겠습니다. 김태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